컨테이너.
콘테이너 북.
그리고 한참 그 허니버터칩이 엄청 유행, 유행이었을 때 한번 보여,
아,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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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맞아요.
보여준 적 있었지?
예, 맞아요. 그 영상. 어.
어, 한번 <laughs> 엄청 유행, 유행이었을 때가 있었어. 이게 뭐 없어도 못 먹을 때가 있었어.
네네. 음, 음, 음,
그래서 내가 너무 먹고 싶어서 이게 도대체 뭔가 싶어서 내가 회사 앞에 편의점 사장님한테 허니버터칩 들어오면 연락 한번 주시라고 내 핸드폰 번호까지 남겨놓고 그렇게 해서 허니버터칩이 들어왔다고 연락 주셔가지고 내가 그걸 사러 가는 과정을 나도 그때 그걸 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직원한테 찍어달라 했어 내가.
음, 음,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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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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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래서 찍어놓은 영상이 있는데 아니 우리 직원
아, 처음 보는 직원인데 그냥 찍어달라고.
우리 직원.
아, 우리 직원, 우리 직원.
우리 직원 아 그쪽 직원 말고 우리 처음 보는 직원.
아, 어.
<laughs> 그래 나도 와 대단하시다.
그 영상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. 이거 아주 골 때리고 아 나 진짜 이때 내가 똘끼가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든다.
음, 음, 아, 어.
이때는
전 그거 너무 재밌던데요, 근데 영상?
이때는 야 이때는 지금 왜
네, 이때는 아니요 아니요 이때는 음.
<laughs> 예, 영상 영상
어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궁금한 건 허너, 허니버터칩을 그래서 맛 보시니까
너무 재밌어서.
그러니까 이게 왜 아니 뭐 별,
어떻던가요?
그 정도인가 이거?
어, 왜 이렇게까지 나 지금 기억도 안 나.
음.
그게 왜 이렇게 이슈였는지 그때 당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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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엄청 이슈였고,
엄청 이슈였죠.
기억이 나나?
예, 전 기억 나는데 그거를 못 구하니까 저도 못
응.
음,
구하니까 인터넷에서는 집에서 포- 그냥 일반 감자칩으로 허니버터칩을 만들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막 뜨고 막
응. 응. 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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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
아,
만들어 먹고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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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기억나.
어,
맞아 맞아 맞아.
그랬던 것 같아요. 예.
어, 맞아요. 엄청 그랬죠.
엄청 이슈였잖아요.
네.
아 몇 년 전이 생각 안 나. 하여튼 영상 올리면 한번 보시고.
예, 대란이어가지고.
그치 그치. 허니버터칩 있어요? 허니버터칩 한 개 있다고 들었는데? 허니버터칩! 허니버터칩! 잠깐. 허니버터칩. 계산 나중에 할게요. 허니버터칩. <laughs>